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향한 내비게이션, 코리안 핀플루언서입니다. 해외여행 가서 에이티엠에서 현지 통화로 돈 뽑는 거, 이거 완전 기본이잖아요. 스마트폰 앱 하나면 지구 반대편으로 송금도 삽가능이고요. 정말 편리한 세상이죠. 근데 만약에 지금으로부터 구백 년 전에도 이게 거의 똑같이 가능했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심지어 이 시스템을 만든 사람들이 왕보다 더 부자가 되고 국가보다 더 강력한 힘을 가졌던 아주 독실한 수도승들이었다면요? 이들은 역사상 최초의 국제은행을 운영했습니다. 정말 잘 나갔죠. 하지만 한 국왕이 이들에게 너무 많은 빚을 지게 되면서 모든 것이 뒤바뀌고 맙니다. 오늘 여러분의 경제적 지혜와 부의 축복을 여는 첫걸음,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시작해보시죠. 자, 지금부터 역사상 가장 강력했던 은행가, 성전기사단의 비밀스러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게 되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요즘이야 돈이 디지털 데이터로 존재하지만 구백 년 전으로 돌아가 보면 돈은 아주 묵직하고 거추장스러운 실물이었습니다. 주머니 속에서 짤랑거리는 은화 소리는 나 돈 많으니 털어가시오 하고 광고하는 거나 마찬가지였죠. 자, 십이 세기 유럽이라고 상상해 봅시다. 당신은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지친 순례자입니다. 옷은 해지고 머릿속엔 오직 성스러운 도시에 도착해야 한다는 생각뿐이죠. 문제는 당신이 가진 전 재산, 바로 이 은화들입니다. 너무 무거워서 이목을 끌고 앞으로 가야 할 길에는 산적, 적대 세력, 심지어 부패한 관리들이 통행세를 뜯어가려고 눈에 불을 켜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까요? 들고 가자니 목숨이 위험하고 버리고 갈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완전 딜레마죠. 그때 당신의 눈앞에 거대한 붉은 십자가가 그려진 견고한 석조 요새가 나타납니다. 바로 성전기사단의 본부입니다. 당신이 요새 안으로 들어가서 기사단 서기에게 당신의 금이나 은을 건네면 그들은 아무것도 묻지 않습니다. 대신 암호 같은 문양이 새겨진 양피지 조각 하나를 건네주죠. 다른 사람 눈에는 그냥 쓸모없는 종이 쪼가리처럼 보일 겁니다. 하지만 성전기사단에게 이 종이는 금과 똑같은 가치를 지녔습니다. 네, 맞습니다. 성전기사단은 우리가 오늘날 당연하게 여기는 시스템, 바로 최초의 에이티엠을 발명한 겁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에이티엠은 이십 세기에 발명됐지만 성전기사단은 무려 십이 세기에 비슷한 개념을 구현해냈습니다. 한 지점에 돈을 입금하고 전 세계 어디서든 다른 지점에서 돈을 인출할 수 있다는 개념. 성전기사단이 이걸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시스템은 이랬습니다. 순례자는 출발지 근처의 기사단 요새에 돈을 맡깁니다. 그리고 그 암호화된 양피지, 즉 신용장을 받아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거죠. 여정 중에 있는 다른 기사단 요새에 이 종이를 보여주면 언제든 편리할 때 자기가 처음 맡겼던 금액과 똑같은 액수의 돈을 인출할 수 있었습니다. 더 이상 무거운 은화를 들고 다니며 강도의 표적이 될 필요가 없어진 겁니다. 안전하고 편리했죠. 순례자들은 이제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이 종이 한 장만 들고 가벼운 마음으로 여정을 계속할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일이 벌어지고 있을 때 유럽에서는 거대한 사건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바로 십자군 전쟁입니다. 십자군은 중세 기독교 세계의 전사들로 성지 예루살렘을 되찾기 위해 종교전쟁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십이 세기 예루살렘은 단순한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기독교 세계의 심장이었죠. 예수 그리스도가 직접 걷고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그의 무덤이 있는 곳. 기독교인들에게는 세상의 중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수세기 동안 셀주크 튀르크 같은 이슬람 세력의 위협이 커지면서 순례자들의 안전이 위협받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천구십구 년 치열한 공성전 끝에 십자군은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중동의 심장부에 기독교 왕국을 세웁니다. 하지만 성지로 향하는 길은 여전히 위험투성이었습니다. 현지인들은 자신들의 땅을 정복한 이방인들에게 결코 호의적이지 않았죠. 바로 이 지점에서 성전기사단이 등장합니다. 그들의 첫 번째 임무는 보호, 즉 경호였습니다. 처음에는 칼과 방패로 순례자들을 지키는 무장 집단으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의 힘과 명성은 전혀 다른 의미를 갖게 됩니다. 순례자들은 기사단에게 목숨뿐만 아니라 돈까지 믿고 맡기기 시작한 겁니다. 이 신뢰를 바탕으로 성전기사단은 전장의 전사에서 국제적인 은행가로 진화했습니다. 물론 그들 스스로를 은행가라고 부르지는 않았지만 그들이 한 일은 명백히 금융업이었습니다.
천백오십 년경부터 기사단은 본격적으로 신용장을 발행하기 시작합니다. 런던에 있는 기사단 요새에 돈을 맡기고 몇 주 뒤 예루살렘에서 한 푼의 오차도 없이 그 돈을 찾을 수 있게 된 거죠. 이 단순한 시스템 하나가 금융의 역사를 영원히 바꿔놓았습니다. 이제 가장 가난한 순례자조차 빈손으로 성지에 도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기사단은 지중해 양끝에 본부를 두고 파리와 런던의 거대한 지점을 운영했습니다. 역사가들이 말하는 세계 최초의 국제은행 시스템을 말 그대로 운영한 겁니다. 하지만 십자군 전쟁은 돈 먹는 하마였습니다. 군대와 말을 먹이고 유지하고 요새를 짓는 데는 어마어마한 돈이 들었습니다. 전쟁이 길어지자 왕들조차 금이 바닥나기 시작했죠. 천백육십사 년 하림 전투에서는 예순일곱 명의 기사단원 중 단 일곱 명만 살아남았고 천이백사십사 년에는 삼백 명의 기사 중 서른세 명만이 생환했습니다. 기사 한 명을 재무장시키는 비용, 즉 갑옷, 무기, 말, 보급품을 모두 합치면 당시 프랑스 연간 국가 수입의 구분의 일에 육박하는 비용이 들었습니다. 이건 정말 미친 수준이었죠. 바로 이때 성전기사단은 새로운 사업 기회를 포착합니다. 그들은 더 이상 순례자만 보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십자군 전쟁 자체에 자금을 대기 시작한 겁니다. 순례자, 귀족, 심지어 왕들까지 구원이나 보호가 아닌 현금을 위해 기사단을 찾아왔습니다. 도대체 이 성전 기사단이라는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그들은 원래 전사 수도승이었습니다. 청빈, 순결, 순종의 서약을 하고 거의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은 채 살았죠. 재산도, 성도, 심지어 말 한 필도 제대로 없었습니다. 하지만 신성한 서약으로 시작해 전장의 영광을 거쳐 마침내 유럽 역사에 깊이 이름을 새기게 됩니다. 그들의 임무가 성공을 거두고 기부금이 쏟아져 들어오면서 그들의 영향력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을 보호할수록 명성이 높아졌고 명성은 신뢰를, 신뢰는 부를 가져왔습니다. 곧 그들은 자산을 관리하고 신용장을 발행하며 중세 유럽이 본 적 없는 가장 정교한 금융 시스템을 조용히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성전기사단은 당시 유럽의 그 누구도 갖지 못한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사설 군대가 뒷받침하는 국제 네트워크였죠. 스코틀랜드에서 예루살렘까지 붉은 십자가 깃발을 내건 수십 개의 지점이 있었습니다. 겉보기에는 군사기지 같았지만 실제로는 초창기 금융 허브처럼 운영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자선 활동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수수료 기반의 서비스가 되었죠. 하지만 그들은 축적한 부를 사용하는데 엄청난 절제력을 발휘했습니다. 벌어들인 돈은 개인의 사치를 위해 쓰이지 않고 오직 기사단 조직 자체를 강화하고 방어 시설을 늘리고 더 많은 단원을 모집하는 데 재투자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매우 용감하고 신뢰할 수 있다고 여겼기 때문에 기꺼이 돈을 맡겼습니다. 덕분에 지방 영주들은 다른 이들은 꿈도 꿀 수 없는 특권을 기사단에게 부여했습니다. 예를 들어 상파뉴 같은 상업 중심지에서는 시장과 박람회에서 통행세와 관세를 징수할 권한까지 얻었죠. 진짜 대박은 교황의 지지였습니다. 기사단은 십일조, 즉 세금을 면제받는 공식적인 특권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중세판 비과세 혜택이었죠. 다른 조직이라면 내야 할 온갖 비용을 면제받았기 때문에 그들은 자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부유해졌습니다. 어떤 조직이 왕보다 더 많은 돈을 다루게 되면 특정 인물에게는 매우 위험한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한 명의 왕은 이 상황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성전기사단이 세력을 확장하는 동안 한 남자가 점점 커지는 의심의 눈초리로 그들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바로 프랑스의 왕 필리프 사 세였습니다. 당시 프랑스 재정은 바닥을 드러내고 있었지만 기사단은 부의 정점을 찍고 있었죠. 수십 년 동안 기사단의 신성한 임무는 그들에게 특별한 지위를 부여했습니다. 왕들은 그들의 독립성을 존중했고 사람들은 그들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천이백팔십 년대에 이르러 그 아우라가 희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천이백구십일 년 성지의 마지막 기독교 요새였던 아크레가 이슬람 군대에 함락되면서 십자군 시대는 사실상 막을 내립니다. 갑자기 성전기사단의 존재 이유, 즉 순례자를 보호하고 성지를 위해 싸운다는 명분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싸울 성전이 없는 성스러운 전사들. 대의명분은 없는데 성과 막대한 부를 가진 종교 군사 조직. 서유럽에서는 저 많은 돈이 다 어디로 가는 거지? 결국 성지를 지키지도 못했잖아라는 비판 여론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겸손한 수도승이 아니라 어떤 왕에게도 충성하지 않고 오직 교황에게만 충성하는 부유한 용병 네트워크처럼 보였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들이 국가 안에 또 다른 국가, 즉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자치 군사 조직이라고 두려워했습니다. 이미 빚더미에 앉아있던 필리프 사세에게 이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의 눈의 기사단은 더 이상 성스러운 전사가 아니라 그저 부유하고 독립적이며 위험한 방해물일 뿐이었습니다. 게다가 영국과의 전쟁으로 국고가 텅 비자 기사단의 황금이 너무나도 유혹적으로 보였습니다. 필리프 사세는 칼로는 기사단을 무너뜨릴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들은 너무 강했죠. 그래서 그는 수년에 걸쳐 쌓아온 그들의 명성, 신뢰, 신성함의 아우라를 깨뜨려야만 했습니다. 천삼백오 년 그는 자기 사람인 클레망 오 세를 교황으로 앉히는 데 성공합니다. 이제 교회는 그의 주머니 속에 들어왔습니다. 남은 것은 기사단을 공격할 명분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천삼백칠 년 시월 십삼 일, 금요일, 바로 그날 덫이 놓였습니다. 필리프 사세는 프랑스 내 모든 성전 기사단원을 체포하라는 비밀 명령을 내립니다. 그는 기사단을 이단, 부패, 심지어 남색 행위와 같은 터무니없는 죄목으로 고발했습니다. 기사단의 총장이었던 자크드 몰레를 포함해 수백 명이 체포되었습니다. 이후 칠 년 동안 그들은 신문과 고문을 당하며 서서히 무너져갔습니다. 어떤 이들은 죽었고 어떤 이들은 저지르지도 않은 범죄를 자백했습니다. 재판이 모두 끝난 후 한 가지 큰 질문이 남았습니다. 기사단이 가졌던 그 모든 돈은 대체 어떻게 될 것인가? 천삼백십이 년 교황 클레망 오 세는 기사단의 모든 재산을 구호기사단에게 넘기라고 명령했습니다. 구호기사단은 아프고 가난한 순례자들을 돌보는 조직이었으니 서류상으로는 아주 그럴듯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프랑스의 필리프 사세는 돈을 넘겨주기는커녕 기사단의 영지 대부분을 자신이 차지했습니다. 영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기사단의 자산은 왕가와 귀족 가문들에게 조용히 흡수되었습니다.
유럽의 많은 지역에서 인수인계는 아예 일어나지도 않았습니다. 기사단의 부는 왕, 공작, 주교들에게 조용히 삼켜졌고 모두가 이를 못 본 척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과정에서 더 큰 변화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군주와 귀족들이 기사단의 토지와 금융 인프라를 장악하면서 낡은 봉건제도의 규칙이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권력은 더 이상 토지에 묶인 농노나 봉신의 충성심에만 의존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대신 그들은 금융을, 그리고 이를 통해 권력을 휘두르기 시작했습니다. 기사단이 만든 시스템, 즉 국경을 넘나드는 신용과 장부를 기반으로 한 금융 시스템은 봉건제도를 조용히 허물어뜨리는 씨앗을 심은 셈입니다. 공개적으로 성전기사단은 사라졌습니다. 제도적으로 그들은 지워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만든 암호화된 장부, 국가 간 금융, 신뢰 기반 뱅킹과 같은 인프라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단지 주인이 바뀌었을 뿐입니다. 기사단의 몰락으로 생긴 공백은 새로운 세력이 채웠습니다. 이탈리아 피렌체에서는 기사가 아닌 은행가들이 새로운 종류의 제국을 건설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메디치 가문입니다. 메디치 가문은 피렌체에 본사를 두고 로마, 베니스, 런던 등 유럽 전역의 지점 네트워크를 운영했습니다. 이는 성전기사단이 개척한 방식과 놀랍도록 유사했습니다. 이후 십구 세기 초에 등장한 로스차일드 가문 역시 이 지점 기반의 다국적 모델을 정교하게 발전시켰습니다. 끈끈한 가족 경영을 통해 전쟁 자금을 대고 국가를 재건하고 제국에 돈을 빌려주었죠. 이 모든 것이 수세기 전 성전기사단이 닦아놓은 기반 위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수세기가 더 흐른 후 스위스 은행 시스템은 절대적인 고객 비밀 보장과 국가 통제로부터의 독립성을 모델로 채택했습니다. 이 또한 기사단의 비밀 유지 및 법적 독립성 개념과 맥을 같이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보는 역외 금융, 중앙은행 시스템도 마찬가지입니다. 국가를 초월한 폐쇄적인 신뢰 네트워크를 통해 운영되죠. 한때 성전기사단이 런던, 파리, 예루살렘을 통해 운영했던 조용한 메커니즘이 지금은 바젤, 프랑크푸르트, 뉴욕을 통해 수십억 달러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성전기사단은 칠백 년 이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여러분이 어떤 은행에 들어가든 그들의 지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신용장은 여러분의 에이티엠 카드와 신용카드의 증조할아버지 격입니다.
유럽과 중동을 가로지르던 그들의 전초기지 네트워크는 국제은행 지점들의 청사진이었습니다. 엑셀이 있기 수세기 전 그들이 사용했던 꼼꼼한 기록 관리는 복식부기의 초기 버전이었죠. 성전기사단의 유산은 음모론이나 역사책 속에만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 동네 은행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왕들은 기사단을 파괴했지만 그들이 만든 시스템까지 해체하지는 못했습니다. 그 구조는 왕실 재무부로, 상인은행으로, 그리고 현대 금융기관으로 조용히 이전되었을 뿐입니다. 그러니 다음에 여러분이 에이티엠에서 돈을 인출하거나 가족에게 국경을 넘어 송금할 때 이 모든 것이 천년 전 한 성전기사단 요새에서 시작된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보세요. 갑옷을 입은 수도승들이 너무나도 정교하게 설계한 금융기계, 우리는 여전히 그 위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